안녕하세요. 나다킴이에요. 요즘 코스트코 사람이 정말 많은데요. 근데 안 갈 수가 없는 게 세일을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. 연말이라서 그런지 세일 품목들도 더 많고 계속 새로운 세일들이 업데이트되고 있는데요. 오늘 소개해드린 세일템들은 각각 세일 날짜가 다르기 때문에 잘 확인하셔서 쇼핑하시고요. 자, 그럼 어떤 좋은 제품들 세일에 들어가는지 얼른 같이 한번 가볼게요. 브레빌 미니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 세일 중이네요. 이십 불짜리 네스프레소 커피 크레딧 포함되어진 제품이고요. 지금 삼십 불 off에서 세일가 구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닌자 아이스크림 머신 세일 중이네요. 아이스크림부터 샤베트, 밀크쉐이크까지 다양하게 만들 수 있는 frozen maker고요. 뚜껑 포함된 이십사 온스짜리 두 개의 용기 같이 포함되어져 있다고 해요. 지금 육십 불 off에서 세일가 이백삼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하고 있어요. 닌자 슬러시 메이커도 세일 중이네요. 이 점 팔 리터짜리로 큰 사이즈고요. 최대 열두 시간 동안 음료를 frozen 해놓을 수 있다고 해요. 두 개의 슬러시 용기 포함되어진 박스고요. 지금 구십 불 off에서 세일가 이백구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닌자 portable blender 다시 세일에 들어갔네요. 제가 지난번에 이 제품 예전에 샀는데 고장이 나서 코스트코에서 refund 해줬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 제품을 다시 구입을 했는데요. 구성품들이 살짝 업그레이드 됐더라고요. 이건 믹서 두 개 세트 들어가진 박스고요. 사실 이게 portable이라서 한 번 충전하면 스무디 두 번 정도밖에 못 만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져 있어서 그런 면에서는 편하더라고요. 지금 두 팩 세트 들어가진 박스 이십 불 off에서 세일가 칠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하고 있어요. 닥터에서 나온 다리 마사지기 세일 중이네요. 이 제품은 다리, 발 같이 마사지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자극을 통해서 혈액순환은 물론 부종, 아픈 부분을 풀어준다고 해요. 에프디에이와 헬스캐나다에서 승인된 제품이고요. 지금 육십 불 off에서 세일가 이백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프로 슬림 디지털 콘솔과 디스크 드라이브 세일 중이네요. 게임 좋아하신 분들은 관심이 있으시겠죠? 가격이 이렇게 비싼가요? 지금 백삼십 불 off 중이고요. 세일가 구백이십팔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
Playseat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Racing chair라고 하는데요. 이런 식으로 조절 가능하다고 하고요. 지금 세일 들어간 가격이고요. 세일가 삼백삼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하고 있어요. 엡손 올인원 프린터 세일 중이네요. 네 가지 잉크 포함되어져 있고 보너스로 블랙 잉크 하나 더 들어가져 있다고 해요. 지금 팔십 불 off에서 세일가 이백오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여성용 파자마 세트 세일 중이네요. 컬러는 이런 식으로 green and purple, 그리고 red 계열, gray and pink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나와 있는데요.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약간 도톰한 소재의 파자마고요. 사이즈 small부터 투 엑스 라지까지 나와 있어요. 지금 오 불 off에서 세일가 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벤치 남성용 full 집업 자켓 세일 중이네요. 컬러는 gray, black, navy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나와 있고요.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안에 플리스가 들어가져 있고요. 사이즈 X small부터 투 엑스 라지까지 나와 있어요. 지금 팔 불 off에서 세일가 이십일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벤치 남성용 플리스 jogger도 같이 세일 중이네요. 자켓과 마찬가지로 gray, black, navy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나와 있고요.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기본 jogger예요. 사이즈 X small부터 투 엑스 라지까지 나와 있고요. 지금 육 불 off에서 세일가 십팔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Heated 담요 다시 세일에 들어갔네요. 기존에 있었던 예쁜 컬러들은 다 나가고 없는 것 같고요. 지금 남아있는 컬러는 이 정도밖에 없더라고요. 아주 가볍고 따뜻한 전기 담요인데요. 사이즈는 오십에 육십 인치로 작은 사이즈예요. 무릎 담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요. 지금 십 불 off 중이고요. 세일가 삼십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액센트 러그 세일 중이네요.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네 가지 다른 스타일 나와 있고요. 사이즈 칠십육에 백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이런 식으로 다른 스타일 각각 나와 있고요. 지금 오 불 off에서 세일가 십팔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팀홀튼 커피 캡슐 세일 중이네요. 오리지널 blend고요. 팔십 캡슐 들어가진 박스예요. 지금 십 불 off에서 세일가 삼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
타조 차이라떼도 세일 중이네요. 이것도 따뜻하게 마시면 정말 맛있는데요. 지금 구백사십육 밀리리터짜리 세 팩 들어가져 있고요. 삼 불 off에서 세일가 십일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뎀스터스에서 protein bread가 얼마 전에 새로 들어왔는데 세일에 들어갔네요. 식빵 두 조각 먹었을 때 protein 십사 그램 섭취 가능하다고 하니까 한 조각에 protein 칠 그램이 들어가져 있네요. 설탕 함량도 정말 작게 들어가져 있고 다 좋은데요. 들어가진 성분도 다른 식빵에 비해 정말 괜찮더라고요. 지금 세 팩 들어가진 묶음이고요. 이 불 off에서 세일가 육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Organic 미니 과카몰리 세일 중이네요. 미니 사이즈 열두 개 들어가져 있고요. 유통기한 내년 일월 이십육일까지예요. 들어가진 성분도 첨가물 없이 아주 깨끗한 제품으로 스낵으로 먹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. 지금 삼 불 오십 off에서 세일가 십이 불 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십사일까지 하고 있어요. 비비고 미니 치킨만두 세일 중이네요. 일 점 삼육 킬로그램짜리고요. 지금 삼 불 오십 off에서 세일가 십일 불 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칵테일 smoke 소세지 세일 중이네요. 이 제품은 우리나라 비엔나 소세지라고 해야 하나요? 약간 그런 느낌이고요. 캐나다에서는 사실 우리나라 비엔나 소세지 찾기가 힘들잖아요. 비슷하게 이 제품이 있더라고요. 지금 오백 그램짜리 네 팩 들어가진 박스고요. 사 불 off에서 세일가 십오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스파나코피타 세일 중이네요. 스파나코피타는 시금치, 치즈, 달걀 등이 들어간 그리스의 페이스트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 cook해서 드시면 되시고요. 지금 사십팔 piece 들어가진 박스 사 불 off에서 세일가 십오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그린필드에서 나온 breakfast round 소세지 세일 중이네요. 이 제품은 항생제를 먹이지 않고 목초만 먹고 자란 돼지로 만든 소세지고요. 안에 들어가진 성분도 다른 첨가물 없이 깨끗한 제품이에요. 지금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고요. 사 불 off에서 세일가 십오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라즈베리 잼 세일 중이네요. 방부제는 안 들어가져 있다고 하고요. 안에 라즈베리 씨들이 엄청 보이는데요. 지금 구백오십 밀리리터짜리고요. 이 불 off에서 세일가 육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먼치스 스낵 믹스 세일 중이네요. 일 점 일 킬로그램짜리고요. 지금 이 불 오십 off에서 세일가 육 불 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
Honey Roasted Nut Mix 세일 중이네요. 알몬드, 피칸, 피스타치오, 캐슈넛 이렇게 mix되어져 있는 거고요. 지금 팔백오십 그램짜리 사 불 off에서 세일가 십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엠앤엠 peanut 세일 중이네요. 일 점 삼 킬로그램짜리고요. 지금 사 불 off에서 세일가 십삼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피버트리 tonic water 세일 중이네요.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 스물네 개 들어가진 박스고요. 지금 육 불 off에서 세일가 이십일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피버트리 ginger beer도 세일 중이네요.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 스물네 캔 들어가진 박스고요. 지금 육 불 off에서 세일가 이십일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코로나 non-alcohol 맥주도 세일 중이네요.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좀 계시죠? 삼백삼십 밀리리터짜리 스물네 병 들어가진 박스고요. 이렇게 세일 때 이런 건 많이 쟁여놔야겠죠. 지금 칠 불 off에서 세일가 이십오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All Purpose Cooking Pan 세일 중이네요. 삼십 개 들어가진 묶음이고요. 지금 삼 불 off에서 세일가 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십사일까지 하고 있어요. 스폰지 프리미엄 냅킨 세일 중이네요. 이백오십 개 들어가진 팩이고요. 지금 삼 불 오십 off에서 세일가 십이 불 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플렉스 스크럽 수세미 세일 중이네요. 여덟 개 들어가진 박스고요. 지금 사 불 off에서 세일가 십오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라이솔 All Purpose Cleaner 세일 중이네요. 구백사십육 밀리리터짜리 세 개 들어가진 박스고요. 지금 칠 불 off에서 세일가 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피니시 dishwasher 세제 세일 중이네요. 구십육 개 들어가진 박스고요. 지금 오 불 off에서 세일가 십팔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피니시 파워볼 dishwasher 세제도 세일 중이네요. 백칠십육 개 들어가진 박스고요. 지금 칠 불 off에서 세일가 이십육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Bathroom tissue 세일 중이네요. 삼십 롤 들어가진 팩이고요. 지금 육 불 오십 off에서 세일가 이십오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
웨버 내추럴에서 나온 파이버 포 세일 중이네요. 이 제품은 파우더 제품의 프로바이오틱인데요. 무향이라서 즐겨 드시는 음료나 커피, 스무디에 타서 먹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여덟 살 이상부터 먹을 수 있고요. 하루에 한 스쿱 물이나 음료에 타서 드시면 되세요. 이백오십 그램짜리고요. 지금 육 불 off에서 세일가 이십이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커크랜드 바이타민C 오백 밀리그램 세일 중이네요. 오렌지맛 chewable 제품이고요. 지금 오백 태블릿 들어있는 통 삼 불 off에서 세일가 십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더마케어 heating wrap 세일 중이네요. 백이나 힙 부분에 붙이면 되는 heating wrap이고요. 최대 열여섯 시간 요통을 완화시켜준다고 하는데요. 일회용 랩 여섯 개 들어가진 박스고요. 지금 삼 불 off에서 세일가 십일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있어요. 크레스트 액티브 폼 치약 세일 중이네요. 백칠십 밀리리터짜리 다섯 개 들어가진 팩이고요. 지금 삼 불 오십 off에서 세일가 십이 불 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십사일까지 하고 있어요. 검 소프트픽 세일 중이네요. 이 제품은 잇몸 약하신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소프트픽인데요. 지금 이백칠십 개 들어가진 팩이고요. 사 불 off에서 세일가 십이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십이월 십사일까지 하고 있어요. 로게인 폼 세일 중이네요. 여성용, 남성용 각각 다 세일 중이고요. 이 제품은 탈모 치료제인데요. 미녹시딜 오 퍼센트 제품이에요. 저도 이걸 사용해 봤었는데요. 진짜 효과는 좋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정수리 부분과 앞부분, 이마 경계 쪽 양쪽 있잖아요. 그 부분을 중점으로 발랐는데요. 정말 앞부분 같은 경우 머리카락이 채워지는 느낌이 보여요. 근데 그만큼 단점도 있어서 저는 사용하다가 말았는데요. 일단 폼 제형이라서 바르기는 좋은데 바르고 나면 그 부분이 떡진 머리처럼 된다는 점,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염색약 사용하는 것처럼 눈이 시리고 아픈 느낌이 컸어요. 그래서 저는 사용하다가 포기했었는데요. 머리숱이 좀 채워질지는 몰라도 눈이 오히려 나빠질 것 같은 느낌이 커서 사용을 중단했었어요. 그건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. 근데 효과는 정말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. 지금 여성용 같은 경우 육십 그램짜리 네 개 묶음이고요. 삼십 불 off에서 세일가 백십구 불 구십구 센트고요. 남성용은 육십 그램짜리 여섯 개 묶음이고요. 삼십오 불 off에서 세일가 백삼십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모두 십이월 십사일까지 하고 있어요. 스톤웨어 볼 세트 clearance 세일에 들어갔네요. 이런 식으로 뚜껑 달린 볼 여섯 개 들어가진 박스고요. Microwave safe한 제품이에요. 지금 clearance 세일가 십구 불 구십칠 센트네요.
타파웨어 세트 이 제품은 clearance 세일 들어간 지 좀 된 제품인데요. 이런 식으로 뚜껑 달린 다양한 사이즈 열여섯 개 들어가진 박스고요. Dishwasher safe한 제품이에요. 컬러는 오렌지 계열, 블루 계열 이렇게 두 가지 나와 있고요. 뚜껑 포함해서 총 서른두 piece 들어가져 있는 박스예요. 지금 clearance 세일가 사십구 불 구십칠 센트네요. Holiday 카드 clearance 세일 중이네요. 이런 카드도 연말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. 여러 가지 디자인 mix되어 있는 거 총 사십 개 들어가진 팩이고요. 디자인은 여러 가지 스타일 나와 있어요. 지금 clearance 세일가 구 불 구십칠 센트인데요. 이 정도면 가격 정말 괜찮죠. 오늘 코스트코 십이월 계속되는 세일템과 clearance 세일템으로 알아봤는데요. 세일 날짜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잘 확인하셔서 쇼핑하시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그럼 저는 조만간 또 다른 세일 영상으로 금방 또 찾아뵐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